안녕하세요. 고퀄리티를 판매하는 메리앤입니다. 네, 제가 왔어요. <laughs> 계속 못 왔죠. 네, 또 아팠어요. <laughs> 네. 지금 목소리 상태가 안, 안 좋다는 점 생각하시고 오늘 방송을 이렇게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laughs> 지금 목 상태가 지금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네, 도중도중 지금 걸걸한 목소리가 나오더라도 용서해 주시고 <laughs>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각은 세 시 십팔 분 정도 됐네요. 네, 바로 진행할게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메린, 어, 메리앤 crinkle 스커트예요. 컬러는 세 컬러 나오시고 화이트, 핑크, 네이비 이렇게 세 컬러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스리맘 아니님. 네, 컬러는 세 컬러 나오시고 어, 사이즈도 오 사이즈, 육 사이즈 나오시는데 어, 이 친구는 밴딩 타입이라서 오 사이즈도 육육 사이즈도 입으실 수 있고 육육은 마흔칠 층까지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말하기가 너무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잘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밴딩 타입이라서 어, 밴딩이긴 하지만 안쪽에 스트링, 어, 스트링처럼 돼 있는 끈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끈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릴 거거든요. 오늘 방송은 조금 좀 느릿하게 간다는 점 이해해 주세요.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laughs> 네, 보-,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빨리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음, 오늘 보여드릴 제품, 어, 디테일 것 먼저 띄워드릴게요. 제가 많이 안 좋아요. 어, 세 컬러 나옵니다. 화이트 컬러, 핑크 컬러. 핑크 컬러 너무 예쁘죠? 어, 어, 우윳빛 핑크보다 더, 더, 더 옅은, 더, 더 밝은 그런 핑크세요. 실제로 보시면 너무, 너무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그리고 뒤쪽 컬러가 네이비 컬러예요. 음, 블랙 한 방울 떨어뜨린 네이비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어, 밴딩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밴딩도 너무 멋지게, 너무 멋지게 만들어져 있어요. 밴딩도, 어, 노출을 해서 얘를 어, 나, 나 이거 약간 감추지 않고 티내고 싶은데? 라는 정도의 예쁨이 담겨 있어요. 음, 색깔, 그리고 아랫단도 보이시죠? 너무 예쁜 친구입니다. 그리고 소재 또한 너무 좋기 때문에 자, 한 개 한 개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컬러예요. 블랙과 음, 화이, 어, 화이트가 아니라 얘는 크림 컬러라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크림, 어, 크림 정도의 컬러신데 너무 순백색의 화이트면 약간 비침도 더 있을 뿐더러, 어, 오이, 오히려 이렇게, 어, 때가 탈까봐 못 입을 수도 있잖아요. 얘는 크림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랫단 보이시나요? <laughs> 아랫단 보이시죠? 이게 아랫단이 어떻게 됐냐면 자수 처리가 돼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이 자체가 자수입니다. 끝단 처리를 음, 정말 고급 자수로 다 마도매 처리를 너무 너무 잘 된 친구예요. 이런 물결 이렇게 일직선으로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물결 치는 이, 이 정도를 전부 다 자수 처리해드렸어요. 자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단감 보이시나요? 반짝반짝하죠. <laughs> 크링클입니다. Crinkle crinkle. <laughs> 네, 요렇게 예뻐요. 제가 항상 설명드렸던 부분, 사람이 입었을 때, 움직였을 때 그런 디테일, 원단의 디테일 요런 거 보시라고 제가 항상 설명드리죠. 뒷판 예쁘죠? 그냥 보기만 해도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핑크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핑크도 예쁘죠? 핑크? 이런 핑크라고 보시면 돼요. Cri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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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nkle 반짝반짝이니까 핑크를 이렇게, 핑크가 요렇게, 이런 컬러로 떨어지는 거예요. 음, 얘는 네이비 컬러입니다. 더 자세하게 찍혔죠? 이 원단감 보시라고 자세하게 찍었어요. 이거 보시면 되시고, 제가 세 컬러 있는 거 보여드리고 착용샷 보여드릴게요. 어, 이 친구는 음, 예쁜 블라우스와 같이 입어도 예쁘지만 전 면티와, 면티와 함께 코디했거든요. 여름 되면 그냥 면티에 가볍게 입을 친구를 이제, 이제 많이 입어지게 되시지, 막 너무 차려입은 듯한 이렇게 입으신 것도 예쁘긴 하지만 면티에 같이 매치하셔도 마음껏 입을 수 있는 그런 스커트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면티 입었어요. 보세요. <laughs> 저는 화이트 컬러를 입었습니다. 제 키가 백오십육인 거 아시죠? 키 작으신 거 아시죠? 키가 작아요, 저는. 백오십육 센티미터인데 어, 기장감 보세요. 백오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기장감 보세요. 저는 지금, 어, 정말 낮은 굽을 신었어요. 백오십육 센티미터 아시죠? 이런 플랫 예쁘잖아요. 이런 플랫 많이 신으시죠? 정말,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 보이시나요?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사람이 움직였을 때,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부분, 사람이 움직였을 때, 사람이 움직였을 때 이런 움직이는 이런 디테일들, 이런 거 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크림 컬러를 입었어요. 비침이 어느 정도 있으실까요? 제가 블랙 티셔츠를 입었기 때문에 티셔츠 이 부분만, 입으신 이 부분만 약간 검은빛이 돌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의 또 장점이 뭐냐면, 이 친구의 장점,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 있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이런 게 예쁜 거예요. 이렇게 백화점 가시고요. 이렇게 호텔 가시고요. 브런치하러 가세요. 막 꾸민 듯한 이런 거 말고 정말 그냥 툭 걸쳤는데 툭 입었는데 면티 안에 스커트 하나 입고 그냥 갔는데 예뻐 보이는 거. <laughs> 이게 얼마나 좀, 저는 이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러다가 갑자기 모임이 생겨도 되고 만두고 만나러 가셔도 되시는 거고, 그쵸? <laughs> 네. 이렇게 입으시고, 어, 저희 오프라인 쇼룸 손님들께서는 저처럼 배가 나와요. 배가 있어요. 아, 이렇게 입으면 예쁘긴 한데, 이띠가 보여서 예쁘긴 한데 배가 나와서 나 안 돼. 그러면 빼서 입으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냥 이런 면티. 제가 이 친구를 이렇게 빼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이 친구가 디테일이 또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살랑살랑 보이면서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여기 선글라스 딱 끼시고 면티를 내려 입어도 괜찮다는 거죠. 괜찮죠? 스커트 자체도 언말스러우면서 제가 일부러, 어, 면티를 넣었다가 뺐어요. 이, 이 커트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는 면티를 지금 육십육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저는 항상 크게 입는 거 아시죠? 이 면티도 오 사이즈, 육십육 사이즈가 나와요. 근데 전 육십육 사이즈를 입었어요. 네.
오늘 스커트 보여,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공지사항 보시면 밴딩 스커트 해가지고 베이지, 어, 베이지라고 적었네요. 전 크림 컬러라고 얘기했는데 베이지, 네이비, 핑크, 오 사이즈, 육육 사이즈. 소재는 폴리에스터 백이에요. 총장이 팔십사 인치인데 이게 언발로 떨어졌기 때문에 정확한 총장은 아닙니다. 허리단면 삼십육, 삼십팔이세요. 오 사이즈 삼십육, 육육 사이즈 삼십팔인데 밴딩이라서, 밴딩이라서 되게 넉넉하게, 어, 넉넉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집에 있는 가디건 있으시죠? 가디건. 가디건에 이렇게 입으셔도 또 다른 느낌이죠. 세 컬러 너무 다 예쁩니다. 세 컬러 너무 고급지고 예쁘고요. 어, 아마 여름까지도 잘 입어지실 듯한, 여름까지도 아마 잘 입으실 거예요. 안감 처리 다 돼 있고, 제가 아까 전에 밑단, 밑단 설명드렸죠. 밑단도 다 자수 처리라고. 보이는 부분은 이 부분이세요. 이 부분이 보이는 부분인데 안쪽을 보시면 요렇게 이 자수. 얘는 네이비 컬러이기 때문에 화이트 자수가 들어가 있고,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어, 베이지라고 여기 제가 <laughs> 해놨네요. <laughs> 크림 컬러라고 설명드렸는데, 네, 베이지 컬러에도 이렇게 블랙으로 다 예뻐요. 세 컬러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요, 음, 저희 옷들은 입은 것 같지 않은 무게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뭐 옷을 입은 것 같지가 않아 라고 설명을 하시거든요. 면티 입으셔도 다 예쁘다는 거 제가 오-, 오히려 보여드리려고 면티 입었어요. 원래, 음, 이런 스커트들을 이렇게 보여주시고자 할 때는 거의 가디건 아니면 니트 이런 거 많이 입으, 입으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예쁘죠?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니트 아니면 블라우스, 거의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저는 그냥 정말 휘뚜루마뚜루 휘뚜루마뚜루 잘 입으시라고 그냥 면티 입어도 예뻐요 라는 걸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굳이 비, 막 굳이 뭐 되게 어렵게 막 맞춰 입을 옷 사지 마시고 그냥 면티 하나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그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이런 식으로 안 입었어요. 이런 식으로 입으면 당연히 예쁘죠. 그쵸? 예쁜데 저는 그냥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휘뚜루마뚜루 입으시라고 <laughs> 휘뚜루마뚜루 입으시라고 그냥 기본 면티 입었어요. 면티 입어도 예쁘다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입었고, 어, 핑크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핑크입니다. 음, 정말 밝은 핑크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지금 보시는 그대로세요. 얘도, 얘는 아랫단 자수를 그레이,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네요. 다 다르게, 다르게 되어 있죠. 핑크도 예뻐요. 예쁘죠? 이제 보이시나요? 컬러감 보이시죠? 이게 너무 예쁩니다. 제가 지금 다나의 이런, 이런 플랫을 신었는데 약간 높은 걸로 신어볼게요. 어. <laughs> 되게 여성스럽죠? <laughs> 여성스럽고 예쁘죠? 면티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다는 거. 이런 친구 남방이랑 이렇게 셔츠랑 같이 입으셔도 당연히 예쁘죠? 당연히 예쁩니다. 당연히 예뻐요. 어떤 거 블라우스, 뭐 블라우스 들어가셔도 예쁘고, 어, 니트 들어가셔도 예쁘고 예쁩니다. 그렇지만 그냥 나 배가 좀 나왔어 라고 하시면 그냥 이렇게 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폴로시고 다니셔도. 왜냐면 구두를 신어줬기 때문에 너무 캐주얼틱하지도 않습니다. 움직였을 때 너무 예쁘죠? 자, 디테일, 이 디테일입니다. 디테일이에요. 아, 요즘 제가 뭐 아, 꿀팁 하나 있는데 알려드릴까요? <laughs> 잠시만요. 제가, 음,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런 박시한 티들 있잖아요. 집에 이런 박시한 티들 있고 약간 요즘 크롭 기장이 유행이라고 해가지고 크롭 기장을 많이들 입으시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접어가지고요. 뒤쪽을 이렇게 묶는데요. 이렇게 묶어요. 묶어서 얘를 안으로 넣어주시면 짠!
보이시나요? <laughs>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크롭으로 입으시면 된대요. 그러니까 이 라인을 보이고 싶거나 그러시면 굳이 얘를 넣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약간 얘가 튀어나오긴 하네요. <laughs> 아무튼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제가 알고 있는 거. <laughs> 이렇게 크롭으로 입으셔도 주머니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얘가 보여야지 예쁜데 다리도 길어 보이고 얘를 짧게 입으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laughs> 알려드렸어요. <laughs> 얘를 뒤로 묶어가지고 뒤로 접어주면 크롭이 된다는 거. 집에 있는 맨투맨 아무거나 다 활용해보시면 아마 다 되실 거예요. 됩니다. 아, 대구 언니 언니 오랜만이시네요. 스커트 가격은 일 대일로 주십시오. 이제 노출 안 할 거예요. <laughs> 일 대일로 주세요. 어느 정도 가격대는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네. 어, 디테일 것도 쉬는 타임에 보여드릴까요? 음, 제 방송을 동정 사장님들도 많이 보시더라고요. 음, 핑크 컬러입니다. 핑크 컬러고 총장이랑은 제가 다 세세하게 이렇게 적어드렸으니까 그걸로 보시면 되시고, 자, 밴딩 부분이세요. 이렇게 밴딩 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육십육 사이즈는 오십오 사이즈도 입으실 수 있고 육십육은 칠십칠까지도 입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 칠십칠 언니는 안 됩니다. <laughs> 마른 칠십칠까지 육십육은 입으셔도 돼요. 그리고 다 밴딩이신데 또 사십사 사이즈도 입을 수 있는 이유는 음, 어, 여기 이, 이런 예쁜, 예쁜 친구 하나 보이실까요? 밴딩 아래에 예쁜 친구가 하나 보일 거예요. 보이시죠? 확대하시면 나오실 건데, 자, 이 친구가 뭐죠? 이 친구가 뭘까요? 뭘까요? 짠! 안녕하세요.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옆부분에 있어가지고 면티가 이렇게 내려가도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고급집니다. 음, 이렇게 내려가도, 이렇게 내려가셔도 면티 이렇게 입으셔도 얘가, 얘가 돋보이기 때문에, 얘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잘 보이려나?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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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이 친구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면티, 긴 면티가 들어가셔도 얘네들이 움직일 때 얘네들도 같이 이렇게 움직여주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때문에 이렇게 긴팔을 입으셔도 널찍하게 입으셔도 예쁘다는 거예요. 특히 저희 손님들은 배를 많이 가려야 된다는 손님들이 저, 저, 저를 포함해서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 입으신단 말이에요. <laughs> 이렇게 내려 입으면 다리도 짧아 보이는 단점이 있긴 한데, 어, 손님들의 그, 그 성향이나 니즈는 저가 어떻게 하더라도 바꿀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러신 분들한테는 이런 식으로 입어, 입으세요라고 설명을 좀 제가 더 해드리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길게 입어서 얘가 좀 나오더라도 그냥 이런 디테일들, 길, 긴, 그러니까 이쪽이 긴 쪽을 입-, 어, 배를 가리는 층으로 입어도 어느 정도 내려와도 이 친구 때문에 이게 포인트가 돼서 예쁘다는 말씀. 그 말씀을 드리라는 거였어요. 네. <laughs> 너무 숨이 찹니다. 제가 코로나를 한번 하고, 코로나를 한번 하고 나니까 이게 몸이 금방금방 아파지고 아프면 목소리로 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방송하러 왔어요. <laughs> 너무 안 하면 안 되니까. <laughs> 네, 이런 디테일들. 그리고 어, 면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은 면티는 이 친구입니다. 컬러는 세 컬러 나와요. 세 컬러 다 예뻐요. 아이보리는 아이보리대로 예쁘고 블랙은 블랙대로 예쁘고 이렇게 스커트랑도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린은 또 그린대로 예뻐요. 그린은 왜 예쁜지 아세요? 그린에는 핑크가 들어있어요. <laughs> 핑크 바지랑 입으면 너무 찰떡입니다. <laughs> 아직 더운 여름이 안 돼가지고 얘네들이 예쁨을 모르시는데 핑크 바지 입으시면 예쁘답니다. 예쁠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친구의 디테일 보시면 그냥 나연만 있는 게 아니고 안쪽에 비즈 처리, 비즈 처리. 저희는 비즈 처리, 이런 마도매 처리도 정말 꼼꼼하고 찰지게 잘한다는 거 아시죠? <laughs> 네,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스커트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세 컬러 나옵니다. 컬러는 지금 사진 이 보이시는 이 컬러로 정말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최대한 저는 실사로 보여드리기 위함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음, 이런 입었을 때 핏? 이런 것도 참조하시라고 입어드리고 색상이랑 이렇게 사진까지 다 준비했기 때문에 이걸로 보시면 되세요. 또 궁금하신 거 없으시나? 어, 메리에 있는 피드백 너무 좋아해요. 피드백 마구마구 해주시면 제가 다 답해드리는데 제 손님들은 조용하셔가지고 피드백이 없어요. 저 피드백 좋아합니다. 한 번 더 디테일 예뻐요.
예쁩니다. 이 친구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저한테 문의가 너무 많이 왔었어요. 네이비 컬러. 제 목소리 너무 걸걸해서 좀 거북스럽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빨리 방송하고 빠지려고 지금 빨리빨리 하고 있어요. 네이비 컬러? 아까 보여드렸나? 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 총장이랑 다 적어드렸기 때문에 어, 일 대일로 문의 주시면 되세요. 아, 그리고 어, 또 지금 보여드릴 거? 아, 지금 제 기존 손님들이 방송을 아마 돌려보실 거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갈게요. 제가 신은 플랫입니다. 가죽이시고요. 어, 가죽이시고 제가 신었던 이 착용샷 보셨을 거예요. 제가 손님들은 아마 지, 이거 돌려보실 거기 때문에 제가 착용컷 지금 다 보여드렸으니까 어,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정 사이즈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제가 이백삼십인데 이백삼십을 신었거든요. 이백삼십을 신었는데 음, 제가 또 이백삼십은 칼발이에요. 칼발. 발가락이, 아, 엄지발가락이 약간 닿기는 한데 그래도 정 사이즈 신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엄지발가락이 다, 닿거든요. 칼발이라서. 여기 저는 약, 검정 양말을 신을 약간 그럴 생각이라서 네. 이 친구 되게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하고 굽은 이 센티미터, 제가 제 상세, 상세로 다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고 되게 편합니다. 편하시고 그냥 정 사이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오늘도 왔어요. <laughs> 이제 기침이 나오려고요. <laughs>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열네 분 정말 감사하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돌려보시고 캡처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되세요. 혹시 동정 사장님들 계시면은 저한테 문의 주셔도 되세요. 음, 제가 어, 네, 도매 문의도 가능, 가능합니다. 네. <laughs> 어, 영, 음, 이거 돌려서 보시고 캡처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일 대일 문의로 주십시오. 네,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안녕!